브리핑이요. 너무 겹치지 말고.
네.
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볼게요. 에스더 게이지 채워야 돼.
네.
여기선 이제 패턴을 몰라서. 아, 넘어가자니까 바로 넘어가네.
<laughs> 아, 심지어 전원 생존이야.
누가 힘 조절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.
아, 에스더님 계시잖아.
모르겠다. 버스 타야겠다. 맞아. 이거 저는 그냥 하면서 느낀 건데 이 애가 워낙 초록색이고 백헤드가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저는 그 백헤드 색을 바꿔버렸거든요.
네. 아,
이 30줄에서도 헤드가 백이 되게 중요한데 저 헤드 그냥 빨간색으로 해놓으니까 좀 잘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바꾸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안 보여, 안 보여, 백헤드가.
아, 네, 이것도 영상 좀 많이 보셨죠?
네, 바꿀 수 있어요. 백헤드 색깔 바꿀 수 있습니다.
나 무슨 색이더라?
아무래도 머리가 위험하니까 전 헤드를 빨강으로 했습니다. 빨강이 눈에 잘 들어요.
이게 처음엔 끝으로 뛰는 거 아닌가?
네, 맞아요. 검정색 구슬 손에 입에 먹으면은 6시 끝으로 붙는 거.
징그러워.
자기 발 밑에 뭐 생기면은 그 네, 구석으로 빼주세요.
맵 구석으로.
네.
보스에서 제일 멀리.
오케이.
촉수는 다 깨는 게 맞죠? 웜은 안 밟고.
네, 촉수 누가 무력 좋으신 분?
촉수 깨는 사람 정해야 돼요. 제가 깰게요. 제가. 제가 깰게요.
저는 안 될 것 같아요.